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, 앞에 너무 딱딱한 얘기들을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조금 재밌는 이야기. 여러분들이 그 SI는 불지옥이다, 불구덩이다 그러잖아요. 맞아요. 불지옥이고 불구덩이에요. 그 불지옥이고 불구덩이인데 그 살아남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살아남는 노하우? 그러니까 그 중간중간 땡땡이 부릴 수 있는 노하우? 그러니까 거기 했다고 일을 땡땡이 부리라는 게 아니라 그 분위기나 억압이나 막 이런 어떤 힘든 상황들이 있잖아요. 그때 잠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재미? 그런 노하우 하나 가르쳐 드리려고요. 그건 진짜 이건 노하우고 써먹어서 100% 제가 다 통과된 내용이에요. 그 쉬운 거부터. 그 SI나 이런 데 되면은 휴가를 가끔씩 줘요. 근데 뭐 순번제를 두고 뭐 다는 죽이고 그럴 때가 많아요. 그럴 때 되면 무조건 1번으로 가야 되는 거. 앞단에 땡겨서 가야 되는 게 철칙이에요. 왜 그러냐면 뒤로 갈수록 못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. 그래서 사람들이 딱 보면 짬밥된 사람들은 휴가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날짜를 좀 써내시고요. 뭐 나가서 하면 무조건 앞에 아야, 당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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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많이 보내요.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거, 두 번째 이야기. 여러분들 그 프리랜서 뛰거나 프리랜서 아니래도 정직을 해도 SI 프로젝트가 발동이 되면 휴가라는 게 없어요. 거의 없죠. 거의 없고 진짜 뭐 아주 미치지 않는 한은 휴가를 낼 수가 없는 분위기예요. SI가 원래 그래. SI는 뭐 3개월, 6개월, 뭐 어떨 땐 2달짜리도 있고 막 짧은데 그 2달 동안 누가 휴가 가버리면 인원이 큰일 나잖아요. 그래서 휴가를 잘 결제를 안 해줄 뿐더러 휴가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가끔 휴가 내는 애들도 있긴 있는데 그건 이제 몇 달 전부터 이제 얘기해놓고 내가 가겠다고 얘기해놓고 했는데 회사에서 강압적으로 막 보내버리고 그럼 어쩔 수 없이 가는 경우도 가끔은 있어요. 근데 대부분에 보면 휴가를 못 가는 게 많아요. 근데 너무 힘들잖아요. 그거 몇 달, 6개월 동안 좀 쉬어야 되고 그러면 <clears throat> 보통 <clears throat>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아프다는 핑계를 많이 대요. 아, 진짜 아플 수도 있는데 정말 아침에 일어났는데 뭐 회사를 못 가거나 아니면 무슨 그 은행 업무나 뭐 이렇게 볼 일도 있고 무슨 개인적인 사정들이 조금 있죠. 근데 그런 것을 이해해 주는 데가 드물거든요. 그럴 때 하루 정도 쉬는 방법. 제일 좋은 게 뭔 줄 알아요? 그러니까 아프다 그럴 수는 있어요. 근데 아프다 그러면 골 아픈 게 뭐냐면 다음날 되면 <clears throat> 깨끗이 나은 게 이상하잖아요. 거짓말한 것 같고. 자기가 거짓말 해놓고 사람들이 물어보고, 이렇게 몸은 괜찮으세요? 뭐, 아, 이게 뭐라며요? 그 감기 걸렸다 그러면 감기가 하루만 했고 떨어지는 게 어디 있어요?
그렇잖아요. 그럴 때 하루 달랑 쉬는 방법. 그거는 아침 한 7시 출근하기 전에 PM한테 문자 납니다. 아, 지금 장염이 걸려서 화장실을 너무 많이 가갖고 다리에 힘이 풀려서 못 가겠어요. 장염이 좋은 게 그 하루 정도 이렇게 힘이 풀렸다가 약 한번 뭐 지사제나 이런 거 먹고 하룻밤 하루만 딱 쉬면 다음날 멀쩡해져. 어우, 어저께 뭐 어우 설사 너무 많이 하고 너무 힘들었었는데 지사제 먹고 좀 하루 쉬었더니 괜찮아졌네. 그런 말이 앞뒤가 맞아. 사람이 이게 해오장머리도 똑같고. 그런데 아프다고 쉬어놓고는 쉴 정도로 아파놓고는 딱 다음날인데 멀쩡해 보면 좀 이상하잖아요. 장염이 최고예요. 장염이 진짜로. 그 장염 걸렸다라고 얘기해서 하루 종일 이 지옥의 불구덩이 같은데 맨날 너무 힘들고 죽을 때 <clears throat> 그럼 하루 쉴 수 있잖아. 그게 꿀맛이에요. 꿀맛. 하루 쉬는 게. 떳떳이 쉬잖아. 그거 내가 뭐 했다고 하니까 장염 걸렸다고. 그럼 말도 안 해요. 우리나라는 또 장염 걸렸다 그러니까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최고의 노하우. 솔직히 이게 저녁에 뭐 술을 한잔 할 수도 있고 좀 피곤하고 막 그러고 뭐 야 지옥의 불구덩이라 그러잖아. 너무 힘들고 그럴 때 점심이 됐어요. 점심이 뭐 보통 밤새고 뭐 그러면 낮에는 조금 이렇게 버텨요. 근데 밥 먹고 나면 너무 피곤해요. 죽을 것 같고 막 그럴 때. 그럴 때 땡땡이 치는 법. 어떻게 하면 되는지. 어우, 담이 걸려서 목이 안 돌아가요. 저 여기 한의원 있는데 잠깐 갔다. 진짜 한의원 가시면 돼요. 그러면 그 의료보험 되거든요. 그럼 몇천 원 안 해요. 가면 그 침 대충 놓고 찜질해주고 그 탁자 긴 데 있어요. 거기서 거의 한 30분 이상을 자다 오면 돼요. 한숨 푹 자고 <laughs> 여기 마사지기나 찜질기 이렇게 부항 떠주고 찜질해서 여기서 쉬세요. 그러면 30분에서 1시간 이상 거기 코 골고 자는 사람 많아요. 거기 가서 자고 오면 돼요. 여러분들 정말 그런 꿈 너무 피곤한 거예요. 막 잠이 가고 뭐 밥 먹고 나면 눈이 감기고 앉아서 꾸벅꾸벅 졸기는 눈치 보이고 막 그럴 때 있어요. 그럴 때 목이 담이 들어서 목이 못 여기 한의원 좀 잠깐 갔다 올게요. 그런 다음에 가서 자고 오면 돼요. 내 밑에 직원들도 그렇게 보내요. 왜냐면 저 위에 PM 있고 그러면 얘 담이 들어서 잠깐 한의원 보냈다고도 뭐 아무 얘기 안 해요. 여기 목을 못 움직이네 다. 그러면 <laughs> 밑에 애들 술 먹었고 술병 났는데 가서 한숨 자고 와. 그러면 정말 가도 돼. 그러면 괜찮아요. 근데 몰랐던 애들 가던 애들 파라다이스예요. 파라다이스. 침 대충 한두 여기 개발자 중에 안 걸리는 사람 어디 있어요? 결리다 그러면 이렇게 침 한 번 놔주고 찜질해줘요. 거의 1시간 동안 풀코스로. 그리고 돈 얼마 안 해요. 의료보험도 돼요. 그래서 쉬면 돼요. 이 세 가지 방법. 이게 지옥의 SI 지옥의 불구덩이에서 여러분들이 잠깐이라도 땡땡이 치면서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에요. 네, 오늘 이렇게 얘기 드릴게요. 예, 들어가세요.
다시 왔네요. 아, 안녕 했었는데 왜 다시 왔냐면 이 얘기를 쭉 듣고 저 옆에서 예쁜 곰팅이라 했잖아요. 와이프가 듣고 한마디 했어요. 업자들하고 PM들하고 무지하게 싫어하겠다고. 왜냐면 별의 별걸 다 가르쳐 준다고. 이거 진짜 놓아요. 여러분들. 이게 소문 퍼지면 안 되니까 자기만 알고 쓰세요. 이런 거는 정말 자기만 알고 사야 돼요. 이제 정말 들어가세요.